찬미 예수님, 매일 강론을 올리는 집사 파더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팔일 죄 없는 아기 순교자들 축일입니다. 오늘 축일을 지내고 있는 죄 없는 아기 순교자들은 누구일까요? 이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는 헤로데 대왕부터 이야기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헤로데라는 이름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헤로데라는 이름은 헤로데 대왕에서 시작됩니다. 헤로데 대왕은 이두메아 출신으로 유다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뛰어난 건축가였고 정치인이었습니다. 로마의 지배를 받으면서 자신의 입지를 키워나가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로마 황제의 이름을 따서 지역과 건물을 지으면서 황제의 총애를 받으려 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임명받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헤로데는 이두메아 출신으로 이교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유다인들의 문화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 이유는 유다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뛰어난 건축가였던 그는 유다와 이스라엘 땅에 이교도 신전과 헬라식 체육시설을 곳곳에 짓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의 가장 커다란 업적이라면 업적 중 하나인 성전을 건축하게 됩니다. 제삼 성전이라고 불리우는 이 성전은 주룹바벨이 지은 성전을 확장하여 더욱 커다랗고 웅장하게 짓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유다인들의 환심을 사려 했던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신이 달랐던 헤로데에게는 정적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러한 사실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자리를 위협하는 존재는 모두 죽이기에 이릅니다. 실제로 자신의 아들마저도 죽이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후에 자신의 죽음을 맞이할 때에 이런 명령도 내렸다고 합니다. 자신이 죽을 때 성전에서 일하는 유다인 백 명을 같이 죽여달라. 그 이유는 모든 이들이 자신을 싫어한다는 생각을 했고 유다인들 백 명을 죽이면 그의 가족들이 곡소리를 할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를 통해서 자신이 죽은 날 곡소리가 울려 퍼지기를 희망했던 것이죠.
이후에 헤로데의 세 아들에게 이스라엘 땅은 분할되어 통치를 받게 됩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아들인 헤로데 아르켈라오스는 유다와 사마리아 지역을 다스리게 됩니다. 그러나 신하들은 아르켈라오스의 국정 수행의 무능력을 들어 로마 황제에게 그를 폐위시켜달라고 호소하기에 이릅니다. 이 왕이 오늘 복음에 나오는 헤로데 임금입니다. 마태오복음 이 장 십삼 절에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신하여 내가 너에게 일러줄 때까지 거기에 있어라. 헤로데가 아기를 찾아 없애버리려고 한다. 라는 배경이 이 배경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방 박사들이 별을 보고 헤로데 임금을 찾아왔다는 부분에서 헤로데 또한 아르켈라오스를 뜻합니다. 헤로데 아르켈라오스는 동방 박사들이 자신에게 거짓을 고하고 예수님이 탄생한 곳을 알려주지 않자 두 살 이하의 모든 아이들을 죽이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그리고 거기서 희생된 아이들은 예수님의 탄생이 원인이 되어 죽임을 당한 것이었고, 이것을 기리기 위해서 오늘의 축일을 지내는 것입니다. 그 아이들은 자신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예수님 때문에 죽임을 맞이했고 순교자로서의 의미를 지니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헤로데의 모습과 일독서의 내용을 보면서 거짓이라는 측면에 집중하게 됩니다. 헤로데 대왕은 유다인이 아니면서 유다인의 왕이 되려고 합니다. 이것은 자신의 욕심에서 비롯된 것이죠. 그래서 자신의 출신이 아닌 곳에서 왕이 되려고 하는 거짓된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또한 어렵게 차지한 왕위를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왕위를 위협하는 모든 사람들을 죽이는 모습을 통해 거짓된 삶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심지어 그의 아들인 아르켈라오스 또한 그 왕위를 지키려는 욕심 때문에 죽지 않아도 될 아이들의 목숨을 앗아갑니다. 진실을 외면하고 거짓된 삶을 추구하는 사람의 말로는 결코 아름답지 않았습니다.
오늘 일독서는 헤로데 집안에게 가르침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나오는 요한 일서의 일 장에서 이 장의 내용은 그리스도께서 지니신 모습이 빛이시며 어둠이 없다는 내용입니다. 빛은 진실됨이며 사랑입니다. 어둠은 거짓이고 미움입니다. 빛과 어둠은 공존할 수 없습니다. 빛이 있으면 어둠은 없으며 어둠이 있으면 빛이 함께할 수 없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와의 친교 중에 있다고 이야기하면서 거짓된 모습과 사랑을 실천하지 않는 모습을 보인다면 그는 거짓말쟁이입니다. 오히려 나는 부족한 사람이며 거짓된 삶을 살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진실된 모습과 사랑을 실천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그는 어둠이 아니라 빛 가운데 있는 존재이며 하느님 사랑을 받는 존재일 것입니다. 헤로데는 자신의 욕심을 채우려 하고 스스로의 아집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에 유다의 진정한 왕이 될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희생하는 모습과 내어놓는 모습을 보이신 그리스도께서 유다의 왕이 되셨습니다. 죄 없는 아기 순교자들 축일에 아이들처럼 거짓 없는 모습을 지닙시다. 그 아이들은 아무것도 알지 못한 채 사람의 욕심으로 죽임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그 죽음은 그리스도 때문에 이루어진 죽음이기에 순교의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진실은 거짓을 이기고 빛은 어둠을 물리칩니다. 신앙인인 우리는 빛의 자녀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빛 자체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합니다.